안녕하세요. 지식 전하는 이웃입니다. 오늘은 엘지 정수기 사제필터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앞 커버를 손가락을 밑으로 넣으시고 당기시면 쉽게 열립니다. 다음으로는 윗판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뒤쪽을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위로 올리시면 쉽게 탈거가 가능합니다. 다음은 옆 커버를 제거하시는데 먼저 옆에 있는 나사를 세 개를 제거를 해 주십니다. 그리고 아까 윗 커버 제거하셨을 때 나왔던 두 개의 나사 마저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옆 나사 쪽을 플라스틱 같은 것으로 이렇게 열어 놓으시면 훨씬 수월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하실 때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. 제가 미리 분해를 다 해놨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조금 쉽습니다. 근데 큰 차이가 없으니까 누구라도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전면에 있는 순정 필터 고정하는 부분을 나사를 빼줍니다. 저는 미리 빼놨고요. 저 두 군데를 빼시면 작업하기 편하기 위해서 저걸 저는 제거를 했습니다. 현재 보이시는 장면에 저기 기역자 피팅 파트를 빼시면 밑으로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요. 작업하기가 더 쉬워집니다. 그래서 먼저 위에 것을 저는 제거를 했고 그 다음에 밑에 것을 이제 제거하고 다시 올려줄 겁니다. 요즘 노안이 와서 가까이 있는 게 잘 안 보이는데요. 연장을 지금 반대로 들고 있죠. 그래서 못 빼고 있으면 저걸 돌려서 빼셔야 됩니다. 잘 보시고 찔러서 넣, 넣고 이걸 밀어주시면 이렇게 빠지는 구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빼고 다시 어, 반대쪽에 와서 물이 들어가는 쪽 그 호스를 이제 빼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고요. 하얀 조 부분을 밀어 넣으시면 빠집니다. 영상을 제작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밤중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작업하다가 작업하는 도중에 혹시 이 영상 필요하실 분이 계실까 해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봐야 되겠다 하고 어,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미 다 분해된 부분이 많고요. 처음부터 다시 하기 좀 귀찮아서 분해된 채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기 처음에 탈거했던 그 부분을 다시 끼워줍니다. 원재료로 다시 어, 장착을 하고요. 그리고 그 파트에 다시 밀어 넣어 주시면, 쑥 밀어 넣으시면 쓱 들어갑니다.
자, 이제 반대쪽도 연결을 해줍니다. 저는 저 전선 사이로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. 반대쪽으로 돌려서 보시면 조금 전에 탈거했던 그 남아있는 호스 있죠? 저기도 그냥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. 밀어 넣는 작업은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. 저 보이는 부분에 다시 밀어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바이패스가 돼서 들어온 물이 정수 필터를 거치지 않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. 나중에 정수 필터는 언더 싱크 필터를 사용할 겁니다. 거기서 정수가 이미 된 물을 기계로 다시 연결을 시켜서 기계에서는 냉수, 온수, 정수 기능만 사용을 할 거고요. 필터 기능은 바깥에서 해서 들어오는 것으로 어, 하려고 합니다. 연결은 마쳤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 기계 사이로 들어가서 앞을 연결을 했습니다. 조금 더 안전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 피팅 팁을 몇 개 기역자나 일자 몇 개를 사셔서요. 몇 번의 어, 곡선을 주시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나중에 실제로 그렇게 다시 작업을 하기는 했습니다. 자, 이제 앞쪽으로 와서 조금 전에 필터 체결하는 부분 빼놨던 그 나사를 다시 조립을 합니다. 혹시 나중에 다시 엘지 케어 서비스 받을 일이 있을까 해서 저는 원상복귀를 해 놓으려고 탈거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사용을 했습니다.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 부분 탈거해서 앞쪽으로 연결을 하시면 오히려 더 수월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조립을 해줍니다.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. 말씀드린 옆면의 세 개의 나사와 위쪽에 있는 나사 두 개를 먼저 체결하셔서 옆판을 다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판에 있는 처음 빼놓았던 그 나사를 먼저 제거를 합니다. 사실 이 앞판은 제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거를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작업하기가 편할까 해서 앞판의 공간을 조금 벌려야 되잖아요. 위에 거 제거할 때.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수월할까 해서 미리 한번 뺐습니다. 그리고 한번 벌려봤는데요. 큰 차이 안 납니다. 한 일 센티미터도 차이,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냥 불편하신 분은 앞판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위에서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기역자 피팅 파트를 그냥 탈거를 먼저 해주시면 밑에서 빼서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 작업은 필요하지 않고요. 자, 옆판은 맞추셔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드릴로 마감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앞판은 그냥 쓱 밀어 넣어서 끼워주시면 저절로 다 체결이 됩니다. 뒷판에 애를 먹는 이유가요. 저는 뒷커버에 있는 나사도 다 탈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뒷판이 자꾸 밀려나가서 옆판을 붙이니까 고정이 잘 안되고 어, 하는데요. 나사를 제거하지 않으시면 옆판은 손쉽게 됩니다. 밑에 아귀를 맞추시고 안쪽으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델 말고 하얀색 모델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체결 부위가 조금 다릅니다. 그 다음 영상에 필요하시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옆판을 부착을 하시고 저기 있는 나사 세 개 조여주시고요. 반대편으로 가셔서 동일하게 옆판 부착하시고 나사 조여주시고 또 위에 있는 두 개씩의 나사 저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부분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윗판은 손으로 그냥 열었던 것처럼 그냥 닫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조이는 부분이 옆판을 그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부분을 먼저 해주시고 이 옆이랑 아래를 맞춰서 체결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조금 까다롭습니다. 어렵진 않고요. 보시는 지금 나와 있는 것에 보시면 제가 위를 먼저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게 보이시죠? 저기를 맞추면 제일 위에 부분, 저 플라스틱 부분이 좀 잘 안 맞아 들어가거든요. 그 부분만 좀 주의하셔서 조립하시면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. 저 작업했던 시간이 한 시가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한 번에 원테이크로 다 찍었어야 했는데 부분 부분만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찍었더니 편집이 참 힘드네요. 순서도 뒤죽박죽인 게 많고요. 무엇보다도 촬영이 어려워서 다행히 시험 공부하던 큰딸이 도와준다고 해서 큰딸이 잠깐 촬영을 해줬습니다. 짐벌 같은 걸 사서 다음번에는 고정을 시켜놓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큰딸이 아직도 아빠를 많이 좋아해서 옆에 있으면 많이 도와줍니다. 그래서 참 고맙습니다. 큰딸한테 항상. 남들은 중학생 되면 아빠랑 대화도 안 하고 귀찮아 한다는데 저희 딸은 아직 그런 건 없네요. 감사하죠. 자, 앞 커버는 그냥 다시 올려주시면 간단하게 조립이 됩니다. 그리고 밑부분을 저렇게 살짝 쳐주시면 체결이 잘 되고요. 자, 이제 다 연결을 해서 한번 정상적으로 물이 나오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바깥으로 저 뒤편에 보이시는 저 부분이 싱크대 밑에 연결한 정수 필터입니다. 거기서 이미 걸러져서 나온 물을, 정수된 물을 뒤에 급수 호스에 연결을 해서 저렇게 냉온수기 역할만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매년 십만 원 정도 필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요. 일반 사제 필터는 일 년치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사이면은 쓸만한 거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일 년에 한 오만 원 정도 절약하실 수 있겠죠. 일 년에 오만 원 때문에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도 잠깐 <laughs> 잠깐씩 들었는데요. 집사람도 청승 그만 떨고 그냥 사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저렇게 중간에 밸브를 달았습니다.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이 샜어요. 제가 대충 연결을 했나 봐요. 꾹 밀어넣지 않고 대충 연결하면 중간에 저런 사태가 벌어지니까요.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잘 밀어넣어 주세요. 특히 기계 안에 있는 밸브는 잘 점검하셔야 됩니다. 안에서 물이 새버리면 기계 고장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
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저렇게 이제 앞으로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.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. 언더 싱크 정수 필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케이스를 쓰던 게 있어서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도움이 안 됐어도 좋아요는 그냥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